제네시스가 미국 뉴욕에서 초대형 에스유브이와 고성능 전동화 콘셉트카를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제네시스는 앞으로 전동화에 대한 중장기 목표를 변함없이 추진해 나가는 한편 차별화된 제품과 전략으로 미국 시장 공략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창수 기자입니다.
제네시스의 전동화 SUV 콘셉트카인 네오룬입니다. 바디와 전면 라이트가 하나가 된 듯한 대형 SUV 차량은 웅장하면서도 화려한 자태를 뽐냅니다. 차량에 오르내리기 편리하도록 설계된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저절로 내려오고 앞뒤 도어는 서로 마주보면서 열립니다. 도어가 열리자 내부 공간이 펼쳐지는데 특이하게 도어 사이를 연결하는 기둥인 B필러가 보이지 않습니다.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B필러가 사라지면서 실내는 더욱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탑승자에게 편안함과 안락함을 제공하기 위해 우리나라 고유의 환대 문화를 재해석했다고 밝혔습니다. 주황색 컬러가 돋보이는 차량은 지브이식스티 마그마. 제네시스 최초 전용 전기차인 지브이식스티의 디자인과 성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콘셉트카입니다. 향후 양산에 들어가면 고성능에 최적화된 배터리와 모터 등이 탑재돼 고객에게 한층 업그레이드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는 신규 콘셉트카인 네오룬과 지브이식스티 마그마를 미국 뉴욕 맨해튼에 위치한 브랜드 복합 문화공간 제네시스 하우스 뉴욕에서 공개했습니다.
아무래도 뉴욕이 어, 글로벌 어, 가장 그 이 혁신적이고 예술 문화 그리고 이제 트렌드 측면에서 앞서간 부분이라서 어, 저희 그 제네시스의 미래 모습을 어, 이번 뉴욕에서 어, 보여드리는 것이 좋겠다 생각해서 어, 이번 기획을 어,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십육 년 육천구백사십팔 대였던 미국 내 제네시스 판매량은 지난해 육만 구천백칠십오 대로 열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내년부터 출시되는 신차를 모두 전기차로 생산하겠다는 목표를 내세운 제네시스는 전동화 부문에서도 미국 시장을 선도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